안녕하세요, 이베입니다. 오늘은 소리 먹방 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먹방 아주 좋죠. 뜨는 소리. 포카칩입니다. 포카칩하고 망고 주스입니다. 먹겠습니다. 아, 맛있다. 아니온 맛. 진짜 맛있다. 아, 너무 맛있네요. 진짜 맛있다. 글씨도 세울까요? 네, 알겠습니다.
니 혼자 맛있는 거 먹어라.
우리 누나가 저를 뽑아. <laughs>
문 닫아, 문 닫아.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 도중에 누나가 왔네요.
뭐라고?
방송을 하는 도중에 누나가 왔다고요.
뭐가 하는 도중에?
방송이요.
방송용을 하는 도중에?
방송이요. <laughs> 마이크를 보여드리면.
뭐?
방송!
뭘 방송하는데?
유튜브 방송이요.
네가 하고 있었다고?
네. <laughs> 소리 먹고 있었네, 진짜.
소리만 하고 있어?
네.
보자.
잠깐만요. 이게 소리 먹방. 소리 먹방 제시한다. 소리 먹방하면서 게임하기 쩐다. 아까 딱 그거네. 망고 주스하고 포카칩 어니언 맛. 예. 이거 그건데? 그거 뭐지? 아까 그건데? 벌처럼 날처럼 나를 벌처럼 쏜다 그건데? 뭐였지? 뭔지 모르겠지만 이름 좀 해볼게요. 잠깐만.
15번 간다. 아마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왜? 갑시다. 아, 망고주스 먹지 마세요. 갑니다, 바로. 잽. 쭉, 쭉. 이시죠.
어?
계속 잼만 누르고 있어요.
빵빵.
죽어라, 죽어라. 중령님 그거 하는 것처럼 같은데. 중령님이 먹방을 하려는 거라고. 아, 먹지 마세요. 잠깐만요. 아, 내놔. 에이, 진짜. 응?
음. 음.
아, 잠깐만. 아, 죽었다. 아, 진짜 누나. 갑시다. 남남남남남남. 아케이드 모드 간다. 아빠 뻔을 진짜 많이 먹어. 아, 먹지 마요. 아, 알았어요. 갑시다. 응, 맞아요. 오케이. 갑시다. 갑니다. 오케이. 갑니다. 나이스 샷.
훅 나왔습니다. 자, 우와주, 우와주. 아버까, 따 생간. 왔다, 생간, 따 생간. 갑니다. 제프 쓰고, 자, 죽었다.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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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분노기 공격을 한 것을 오, 갑니다. 오케이. 나이스. 자, 뭔지 알아야죠, 이거. 아빠 돈으로 많이 해놨습니다. 아, 나, 갑시다. 엄청 맛있어요. 이게 존맛이에요, 존맛. 이게 지금 어니언 맛이거든요. 진짜 맛있네요. 중령님도 어니언만 먹는 걸로 아는데. 근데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 뭐였지? 제가 지금 마트, 그 대형마트 있잖아요. 그 대형마트나 그 홈플러스 같은데 노래방용 과자 있잖아요. 그런 거를 사시면 안에 많이 들어있어요. 별로 없는 것도 중간 정도로 많이 들어있고 그런 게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거의 대형마트, 홈플러스 그 정도 거기서 사거든요. 한번 제 유튜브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가 안 나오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 봐보세요. 잠깐만요. 200. 제가 검색. 전 제가 아니고 채널만 하겠습니다. 그게 안 나오죠? 왜? 안 나오네. 안 나오네. 이거 뭐지? 이거 제 거 아닌데. 알겠지?
뭐죠? 아, 없네. 그러면 악어님 거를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가 악어의 팬이거든요, 진짜. 저도 하스톤 있죠. 하스톤 나중에 방송하고, 그 다음 뭐지? 오늘 소리 먹방 했으니까 다음 주자도 먹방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너무 안 했죠, 방송. 지금 이거 두 개 했거든요. 와, 조회수 많이 올라갔네. 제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laughs> 아야.
궁극기는 3스킬 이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열치기로 빡 해주면 아주 빨리 되죠. 위에 그게 있으니까요. 궁극기가 100이랍니다. 엄청 엄청 세겠죠. 위에 애국기가 근데 얘는 30만 다니까 별로 이게 멋진 것 같아. 멋진 거는 이게 제일
소리 먹방 되게 재밌네요. 아, 조회수 10이네, 근데? 10이네요. 제가 가입 날짜가 2015년 5월 12일이에요. 근데 되게 죄송한 게 제가 뭐였지? 제가 지금 몇 주 동안이지? 잠깐만요. 지금 1주나 지났어요. 1주. 그래가지고 지금 방송을 제가 지금 못 보여드린데 오늘 한번 보여드렸네요.
딱짱. 먹방하고 있어요. 하지 마요, 아빠. <laughs> 저 부모님 있어요. 되게 맛있네. 물주 데리고 올게요.
아빠 어딨어? 야, 아빠 어딨어? 왜?